안 찍었네?
맛있게 점심 잘 먹었나요?
네.
애정아 잘 먹었어요.
배불러서 움직이기가 싫어요.
아들 잘 먹었어. 코 바짝 땡겨서
애정아 동영상 왜 찍어?
동영상이요?
어.
이제 올리려고요.
어디다가?
튜브요. 내 튜브요. 아빠, 타러 안 가요?
어, 엄마가 저기 비자 발급해 오면 여기서 기다려 우리. 재밌죠?
네. 근데 빨리 수영하러 가고 싶어요.
야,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니?
뭐가?
다 돌리는 거죠.
배가 돌아가니까 여긴 뒤에잖아.
원래 배는 뒤에 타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내가 물거품 보고 타는 거죠.
저게 자라섬인가 그러면?
그런가 봐요.
절로 가는 것도 있잖아, 그지? 케이블.
양쪽으로 가잖아, 저쪽 저쪽으로 해서.
자라섬도 저거 유명하잖아.
아, 이거 동영상이네.
와, 셀카 너무 잘 나와.
아니에요. 됐어요.
차량이 기름을 저희 또 가지고 와서 소비싸는 분들 좋아하시니까.
건물 다 신기하게 생겼다.
무대, 무대. 야외 무대.
그다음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야외 무대는 모스테이지라는 예전에 이 섬 안에서 강변가요제가 열렸어요. 그때 사용됐던 무대예요. 지금 현재도 섬 곳곳에 무대들이 설치되어 있고 연간 300에서 600회 이상 공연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빠. 하나, 둘, 셋.
보시게 되면 올해는 코로나 작년도 그렇고 최소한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온다. 말도 안 돼.
그다음 오른쪽을 보시면 나무 사이로 커다란 작품이 하나 보이실 텐데요. 장강과 황하라는 작품입니다. 보시면 이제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업고 젖을 먹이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중국의 진흙공예가 위칭청 선생님 작품입니다. 어머니가 중국 대륙을 의미하고요. 어머니 드셔진 장강과 황하가 아이들이 중국 국민을.
아빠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동영상?
비디오로 찍어요.
네. 네. 가로로도 찍어주세요.
그다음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길이 남섬 매표소입니다.
이게 안 돌아가는데?
겨울
아유. 그냥 이거라도 찍어줄까?
완료를 안 해가지고. 덜컹덜컹.
다음 정면에 보이는 길은 굴피나무길입니다.
우와, 뭐야, 신기해. 다시 찍어주세요. 좀 위로 올려서 제가 날씬해 보이게.
나무는 해를 쫓아서 가지를 옆으로 뻗어내는 지향성 식물인데요. 보시면 아치 형태를 하고 있어서 지금은 잎이
또 세로 같은데? 괜찮아요?
네.
없지만 이제 여름, 가을 이렇게 완전히 들어보시면 이쪽 구간이 터널 3m 구간.
아, 됐다. 이제. 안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와, 저기 워터파크 있다.
다정이거든요.
저기 골랐어요, 우리. 왼쪽에 봐요. 저 워터파크래요. 저기 오자, 여름에.
네. 여기 가평 리조트 아니에요? 가평 그 수상 레저? 아유, 이 아이가 버스를 따라잡으려 열심히. <laughs>
엄마 잡으려는 거다, 엄마.
그렇구만. 맞네. 여기 가평 그 수상 레저 거기잖아요. 아닌가?
저거 여기 사방에 이 옆에 강 따라 계속 다 저런 집들 많아요.
오고 싶었는데 올 일이 없었죠.
그러니까 뿌티프랑스 안 가길 잘했죠?
<laughs>
내일은 그러면 수목원 가지 말고 뿌티프랑스를 갈까?
나쁘지 않아요. 둘 다 가도 상관없지 않아요?
둘 다 가기에는 이게 유유자적할 수 있는 그게 없으니까. 이게 사실 여기도 2시간 뭐 얘기하면서 살살 걸으면 되잖아, 운동 삼아.
네, 그렇죠.
근데 엄마가 못 걸으니까.
나중에 남자친구랑 올까?
어, 저 개미 완전 멋진데?
<laughs>
네. 그럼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곳은 모험의 숲 트리고입니다.
어디요? 우와.
나무를 이용해서 숲 체험과 시설이.
와, 나 저거 개미 완전 마음에 들어.
오빠 저 이거 하고 싶어요.
동절기는 운영을 안 하고 3월 중순쯤에 이제 다시 오픈할 예정이 있어요. 이쪽이 신장
개미가 뭐예요?
저 개미.
160cm 이상 140 미만 디스커버리
네?
저 개미 있잖아.
코스.
아,
약 1시간 정도 체험.
저 나비도 있고.
우와. 이거 되게 이쁘게 만들어놨다.
올라가시면 안 돼요. 아, 예.
<laughs> 아, 이러면 올라갈 수 있구나. 작업 잡는다 하면 되는구나.
그다음 이쪽은 신장 140 이상 어드벤처 패밀리 코스입니다.
아, 여기 사진 찍을 만한 곳이 되게 많구나.
시간은 마찬가지로 이제 1시간 정도 두 가지 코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빠 옛날에 이쪽에 와갖고 족구도 하고, 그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쪽은
탱크다요.
그네 타서 뺑글뺑글 도는 거 있지 왜.
어드벤처 패밀리 같은 경우는 높이도 있고 시설들이 좀 난이도가 있어요.
탱크다, 탱크.
그래서 안전교육을 먼저 받으신 후에 체험에 참여하시면
저는 남의 나라 탱크 같은데 우리나라 탱크 안 가고.
여긴 남의 나라니까요.
지금은 운영을 안 해요.
<laughs>
<laughs> 오, 배가 되게 많다 여기.
3월 중순쯤에 이제 오픈.
그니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아빠 예전에 이런 거 타고 들어왔는데.
오른쪽에는 이제 타죠.
타죠?
우와, 엄청 많다.
우와.
위험해요.
내 말이?
<laughs> 깡파의 집이래. 깡패 타조인가 봐.
에이, 진짜 사진을 많긴 하구나. 여자친구 데리고 온 남자친구는 힘들겠다. 중간마다 멈춰 사진 찍어주고.
직사해요, 직사.
그리고 여기 남이섬은 행정구역상으로는 강원도 춘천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보이는 강이 경계선이에요. 섬 안에 들어오실 때 배를 타셨던 곳까지는 경기도 가평군 건너셔서 내리시면 우리 남이섬 강원도 춘천시입니다.
음, 까마귀인가? 아, 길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남이섬 외곽 코스는 전부 다 둘러보셨고요. 이제 가운데 중앙
다 왔다.
벌써요?
자전거 길만 걸어보시면 우리 남이섬은 전부 다 보실 거예요.
어이, 뭐야, 벌써 도착했네?
그럼 여기에 세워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좋은데? <laughs> 고생 안 해도 되고?
어.
목소리는 되게 30대 초반 같은데. 그죠?
어. 아빠는 목소리 한 20대 같이 안 보여요?
아빠 지금 20분이다요.
모자불 좀 조금
조금만 더 놀고 나서 이거.
엄마, 제 대박인 거 보여드릴까요?
뭐. 까마귀 목욕한다 하잖아.
어디요?
저.
안 보여요.
여기도 물에
까마귀 소리는 까마귀 소리지 날아가는 것고.
크기가 엄청 크더라니까.
귀엽다.
까마귀 육식이잖아.
오, 저기 앉았어.
울어봐. 깍.
아, 저기 뭐 이래.
<laughs> 야, 오지마. 먹을 거 없어. <laughs>
아빠 때문에 도망갔잖아요.
뭘 도망가. 아빠한테 오는구만.
만지고 싶다.
안 돼.
예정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그만 가. 걔 갈 데 없잖아.
뭘 먹냐?
뭐 이것저것 또 먹고.
설마 저로 점프하진 않겠지? 일자세인데 저거? 이제 가자. 야야야, 토끼 갈 데 없잖아.
예정아, 그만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뒤로, 뒤로. 애정 뒤로 와.
예정아, 뒤로 와.
뒤로, 뒤로 더 와.
말 진짜 안 듣네.
쟤 갈 데 없잖아. 빨리 와.
오, 빨리 도망갔다.
빨라. 응.
빨리 와, 이제 가자.
유정아, 빨리 가자, 이제.
귀여웠다요.
와, 이거 까마귀 소리다.
우와. 엄청 길다.
엄청 길다, 진짜.
이제 숙소로 가나요?
이제 슬슬 가자. 배 타고 나가서 가려면 또 한참 가야 되니까.
네, 25분이다요. 가자요. Let's go! 드디어 펜션으로 꼭기요.
이게 무슨 묘가 하나 있네.
남이장군묘. 아까 설명할 때 안 들렸어?
진호
들렀어요.
이 설마 그렇다면 이분이 바로 그
시리야.
그래, 여기 남이장군.
황금을 보고를 졸깃해라는 바로 그 분이 아니고.
시리야. 시리야.
<laughs>
네?
유진우에게 FaceTime.
엄마,
네?
남인 장군님의 명언 알죠?
몰라요? 아빠 설마 혹시 돌, 뭐, 금고개를 돌같이 하라 뭐 그 얘기 하려고 그런 건 아니죠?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아빠 그 얘기 하려고 그런 줄 알고.
너무 남이 다리 긁고 있네 아주. 화장실 갈 사람.
저는 안 가도 돼요.
저도요.
나도요.
숙소 갈
아빠도요.
진우가 왜 전화를 안 받죠?
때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숙소 갈 때까지, 그지?
와이파이를 켜야 되나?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손 들어요.
아빠, 저 여기 가고 싶어요.
엄마한테 만들어달라 그래.
만들어주세요, 엄마 이거.